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철쑥 꽃으로 가지고 차를 한번 덮어 볼 텐데요. 사철쑥 꽃은 이렇게 어, 꽃이 이렇게 봉오리예요. 아직 활짝 피지 않은 꽃인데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좁쌀처럼 이렇게 조그맣게 생긴 꽃이거든요. 근데 덮어 놓으면 향도 너무 좋고요. 또 그 효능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사철쑥 꽃을 가지고 오늘 차를 덮어 볼게요. 그러면 먼저 손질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너무 이렇게 잘게 자르지 않고요. 가지에서, 큰 가지에서 이렇게 그냥 잘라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굵은 가지도 물론 하셔도 되는데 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마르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꽃이 많이 부서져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팬 온도를 이렇게 올려놓고요. 제가 손질을 조금 미리 했거든요. 이렇게 요즘 가까운 산이나 들로 나가시면 이렇게 사철쑥이나 그렇지 않으면 쑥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채취 깨끗한 곳에서 채취를 해 오셔서 이렇게 차로 만들어 두시면 몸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쑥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철쑥을 채취할 수 있으면 이렇게 사철쑥을 채취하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어, 일반 쑥꽃도 지금 한참이에요. 그래서 일반 쑥꽃도 이렇게 이 방법으로 하셔서 차를 덮으시면 좋아요. 팬 온도가 올라가서 끄지고 나면 꽃을 먼저 올려줄게요. 그리고 먼저 항상 덖음꽃차의 첫 번째는, 첫 번째 과정은 익혀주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익혀주셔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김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한번 이렇게 뒤집어 줄게요.
지금 제가 만져보니까 굉장히 촉촉해요. 수분을 머금어서 굉장히 촉촉하고요. 색도 너무 예쁜, 어, 색, 이렇게 익지 않았을 때와 너무 다르죠. 색이 진해졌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처음에 익혀주셔야 돼요. 꺼주시고요. 너무 세게 손으로 이렇게, 어, 뒤집다 보면 많이 부서지거든요. 그래서 뒤집으실 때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자, 팬이 식어서 내려볼게요. 팬에 온도를 올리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온도가 조금 높으면 그 꽃이 워낙 조그맣게 좁쌀만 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갈변이 잘 일어나요. 그래서 온도를 너무 높이지 마시고, 어, 우리가 이제 기본 팔십 도 정도에서 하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로 온도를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 그 초벌 전 과정을 올렸다 내리니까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거의 수분이 굉장히 많으면서도 벌써, 어, 끝에 가장자리에 있는 꽃들은 이렇게 많이 익었어요. 그래서 다른 꽃들에 비해서, 어, 초벌이나 재벌이나, 어, 이런 온도, 고온도권까지도 그렇게 너무 높지 않은 온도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다른 꽃에 비해서 굉장히 빨리 꽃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줄기를 두껍게 자르면 이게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런데 이렇게 너무 크지 않, 길지 않게 한 요 정도로 그 굵은 줄기에서 이렇게 자르시면 그렇게 많이, 어, 두껍지 않기 때문에 빨리 익고 빨리 익-, 말라요. 자, 불이 꺼져서 올릴게요.
이 계절에는 쑥꽃도 괜찮고요. 또 이렇게 사철쑥, 어, 그리고 일반 쑥, 그리고 그, 음, 개똥쑥 같은 경우에도 향이 굉장히 독특하잖아요. 그래서 또 코가 뻥 뚫리는, 예, 그런 느낌이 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꽃들을, 그렇게 꽃들은 전부 다 이렇게 크지 않아요. 이렇게 조그만해요. 조그만 하다 보니까 덮기도 편하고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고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 흔하잖아요, 이 쑥 종류가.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어, 이 사철쑥은 성질이 약간 차고 또 맛은 쓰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보통 봄에는 잎을 가지고 차를 만들고요. 그리고 또 이 가을에는 이렇게 지상부에 꽃을 가지고 이렇게 차를 만드는데요. 어, 독성이 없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봄부터, 이른 봄부터 이제 또 봄까지, 초봄까지, 그리고 그럴 때에는 어린 싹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채취해서 나물로도 그리고 떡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어, 일반 쑥은, 쑥과 다르게 이 사철쑥은 쑥 표면에 이렇게 하얀 틀이 부드럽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리고 손바닥 올리고 이렇게 보시면, 예, 하얀 틀이 송송송송 나 있어요. 그래서 다북쑥이라고도 이렇게 얘기하고요. 어, 일반 쑥과는 또 좀 비교가 되죠. 일반 쑥은 여성들에게 굉장히 좋잖아요. 물론 이것도 여성들에게도 좋지만 특별히 술을 많이 하시는 남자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차가 이 사철쑥이에요. 그래서 간염이나 간경화 같은 데 효과적이고요. 간 기능을 개선해주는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려볼게요. 다시 온도를 올렸어요. 그리고 위장을 튼튼, 튼튼하게 하고요. 위장의 염증을 없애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어, 약간 찬 성질이 있어서 몸에 열이 많은 사람들은 열을 내려 헌열을 내려주는 그런 역할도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몸속에 있는 독소를 배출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사철쑥은 잎차로도 굉장히 좋지만 이렇게 꽃으로 가지고 꽃차를 만들면 더 좋겠죠. 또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쑥 잎은 유념을 해야 되고 여러 과정이 있지만 이거는 이렇게 팬에서 익혀주는 과정만 잘 하시면 수분만 날려주시면 되기 때문에 만들기가 조금 더, 예, 편하죠. 그리고 사철쑥은 제가 간 기능 향상이 굉장히 좋다고 했는데요. 간의 염증이나 암을 치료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간에 쌓인 지방을 분해하는, 어, 그래서 지방간을 치료하는 그런 효능까지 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혈액순환을 잘해줘서, 어, 몸을 튼튼하게 하는데 면역력을 키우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쉽게 멍이 들거나 지혈이 잘 안 되거나 간에 물이 차고 심하면 간세포가 죽어가는 그런 간경변에도 굉장히, 어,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어, 특히 집안이나 아니면 이제 누가 이렇게 간이나 이런 쪽으로 좋지 않다면 이런 차를 한번 권해보면 어떨까 싶네요. 그죠? 이 사철쑥은 황달에도 좋은 효능이 있는데요. 항염작용이 뛰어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위장의 염증도 없애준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간의 염증도 없애주고 이런 염증에 좋은 그런 차가 또 이 사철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신장이나 방광, 어, 전, 전립선 요도의 염증 이런 것도 없애주고요. 그래서 소변을 시원하게 보도록 도와주고요. 치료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물론 이런 차는 어떤 보조적인 역할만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드셨을 때는 굉장히 또 효능을 보시는 분들도 또 많더라고요. 어, 아주 좁쌀처럼 작은 꽃이지만 이렇게 보시면 꽃이 살짝 피어나고 있어요. 뽀얗게 하얗게 피어나고 있어서 굉장히 예뻐요. 말르니까 이게 살짝 벌어지는 것 같아요. 꽃이. 내려줄게요. 이렇게 보시면 꽃이 벌써 다 말랐어요. 이렇게 뻣뻣하거든요. 이렇게 벌써 부러지죠. 벌써 만지면 이렇게 벌써 부서져요. 바스러진다 그러죠.
어, 향이 너무 좋아요. 쑥하고는 또 다른 부드러운 향이라고 제가, 어, 사철쑥 잎차를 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꽃도 역시 그렇게 강하지 않으면서, 어, 좀 편안한 향이에요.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향인 것 같아요. 창호지를 빼고 제거를 해줄게요. 창호지를 뺐기 때문에 온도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펼쳐주시면서 조금 더 자주 뒤집어 주셔야 돼요. 온도를 초벌과 재벌보다는 조금 더 올려서 고온 덮음을 한번 해볼게요. 굉장히 빨리 덮어졌죠, 그죠? 벌써 이렇게 바스라져요. 이렇게 살짝 연기가 날 정도로 온도가 높거든요. 향이 엄청 진하게 올라와요. 그동안에 올라왔던, 그 덮으면서 올라왔던 향과는 다른 진한 향이거든요. 온도가 높아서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제 구수한 향과 쑥향이 같이 올라와요. 자, 이렇게 김이 막 나죠. 이렇게 지금 굉장히 뜨겁거든요. 자, 이렇게 오늘 사철쑥을 가지고 쑥꽃을 가지고 이렇게 차를 덮어보았는데요. 어떠셨어요? 어, 조금 쉬운 꽃이에요. 그리고 갈변이 잘 일어나지 않지만, 예, 그렇게 높은 온도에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낮은 온도에서 여러 번 덮어주시는 게 더 좋고요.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만든 이렇게 덮은 차로 한번 우려 보겠습니다. 오늘 덮은 차로 한번 차를 우려 볼게요.
이렇게 수색이 굉장히 예쁘네요. 일반 쑥꽃과는 달리 단맛이 굉장히 많이 나고요. 어, 목 넘김이 좋으면서 이렇게 편안하게 누구든지 좋아할 만한 그런 차 맛이에요. 그래서 약간 풀향이 살짝 섞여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어, 구수한 맛이 조금 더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마셨을 때 뒷맛이 굉장히 깔끔한 그런 맛이어서, 어, 식사 후에 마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또 다른 차와 블렌딩을 하셔도 되고요. 수색이 굉장히 투명하고, 어, 영롱한 빛이 난다 그러나요? 예, 그렇게 연두색인데도 굉장히 예쁜 연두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눈으로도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즐거워서 이 차는 자주 마시게 될 차 같아요. 음, 오늘 어떠셨어요? 이렇게 요즘 계절에 한참 흔하지만 또 귀하게 이렇게 차로 탄생할 수도 있고요. 또 우리 건강에도 좋은 사철쑥 꽃차, 예, 오늘 만들어 보셨는데요. 보시고 좋아요, 구독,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